난 좋아해 좋아해 키위 나무. 난 좋아해 좋아해 망고 나무. 좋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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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일 나무.
목련나무에 꽃봉오리가 맺히기 시작한 봄날. 경기도 양주에 위치한 효명의 집.
예, 효명의 집은 시각장애를 가지고 계신 어르신들이 가족처럼 또 이렇게 또 하나의 가정이, 공동생활 가정이 돼서 사시는 곳인데, 단순 시각장애인이시고 나머지는 이제 발달, 시각 중복 이제 이렇게 생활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요양원과 다른 특별함이 있는데요. 함께 보실래요? 효명의 집만의 특별한 점, 바로 중증장애인 거주시설이라는 점입니다. 이곳에는 시각장애와 발달장애를 가진 30명의 어르신이 거주하고 있는데요. 효명의 집의 하루는 야간에 거주인의 특이사항을 공유하는 자리로부터 시작됩니다.
여자 어르신부터 특이사항 이야기해 주세요.
네, 3월 20일 수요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름설치 6시 혈당 식품건강 어린이집 하나씩 360분 나왔습니다.
거주민 한 사람 한 사람 세심하게 살피는 선생님들. 회의가 끝나면 프로그램이 시작되는데요. 첫 번째, 건강지원 프로그램인 물리치료입니다. 효명의 집에는 거주인들의 건강을 관리하고 있는 물리치료사분들이 있는데요. 거주인들의 장애 특성에 맞게 정기적으로 개인별 통증 완화와 맞춤형 체형 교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 거주인들의 건강 상태를 책임지고 있는 물리치료사 선생님. 너무 든든하지 않나요?
시각장애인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이제 편한 쪽으로만 매번 생활을 하시기 때문에 몸이 균형이 틀어지고 밸런스가 무너지고 근육 불균형이 일어나고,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안 생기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효명의 집은 장애 특성에 따라 각각 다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발달장애인 거주민을 위한 음악치료 프로그램과 시각장애 거주인을 위한 소규모 나들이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날입니다. 모두에게 인기 만점인 음악치료 프로그램. 많은 사람들의 일상 속에서 빠질 수 없는 음악. 음악은 삶의 즐거움과 행복을 가져다 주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양한 악기들을 가지고 강사님과 호흡을 맞추고 노래 부르고 율동도 하고 너나 할 것 없이 밝은 미소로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 같은 시각 소규모 나들이 프로그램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을까요?
네, 점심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양주 옥정 호수공원 있거든요. 네, 호수공원 가서 산책을 좀 할 거예요.
어, 매번 이렇게 정말 한 두세 분만 데리고 나가세요?
네, 요즘에는 이제 또 소규모로 하는 게 어르신들도 더 좋아하시고 예전에는 이제 막 더 많이 막 가시면 그분들 다 맞추기가 또 쉽지 않잖아요.
어.
네, 그래서 그냥 몇 분이서 하시는 게 훨씬 많이 좋아하셔서 소규모로 많이 나가고 있어요. 거의 2명? 네.
어르신들이 드시고 싶었던 냉면으로 시작된 프로그램. 배를 든든히 채운 후 양주 옥정 호수공원으로 이동하는데요. 그곳에서 진행된 산책 시간. 각자의 몸 상태에 맞게 빠른 걸음으로 걷기도 하고 천천히 여유 있게 걸으며 산책을 즐기는 어르신들.
바람 불면 추워서 안 된다고 내복 입고 가라고 그러셔갖고 내복 입고 괜찮네.
따뜻한 햇볕 아래 벤치에 앉아 서로의 마음을 나누기도 합니다. 봄바람을 맞으면서 즐거운 오후를 보내는 동안 효명의 집에서는 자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햇살을 쐬며 여유롭게 혼자만의 독서 시간을 갖는 분들도 있고 맞춤형으로 조성된 거주 공간에서 안마의자를 즐기거나 실내 자전거를 타고 트램플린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따로 마련되어 있는 프로그램실에는 다양한 운동기구가 놓여져 있어 거주인들이 수시로 운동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거주인들의 건강과 생활 환경을 위해 다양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효명의 집.
저희 효명의 집에서는 여러 가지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르신들이 항상 좋아하시는 것들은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있지만은 특별행사 서비스나 거주지원 네트워크 서비스로 이제 야외 나들이 가는 것들, 이런 것들로 보시면 되고요. 이런 장점들을 많이 모아둔 곳이 효명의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순히 거주인과 선생님 사이가 아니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정을 나누며 가족이 된 효명의 집. 거주인들과 선생님들에게 효명의 집이란 어떤 곳일까요?
저는 이곳을 저기 지상낙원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네.
천국이에요.
아유, 효명의 집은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여기 온 지 11년 됐거든요.
너무 좋아요. 저 천국인데. <laughs>
제가 생각하는 우리 효명의 집은요, 서로 이게 정을 많이 나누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 곳입니다.
제 할머니 할아버지 사는 곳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너무 재밌고 또 가족들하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너무 즐겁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장점이라고 하면 이거예요. 천국의 징검다리. 우리가 애일당이라고 하잖아요. 어떤 평안한 죽음을 맞이할 것인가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효명의 집의 큰 장점이지 않겠는가. 그리고 최고의 자랑이지 않겠는가. 왜냐하면 천국의 징검다리가 돼드리는 거거든요.
중증장애인들에게는 천국, 선생님들에게는 정이 가득한 공간인 효명의 집. 앞으로도 중증장애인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효명의 집이 되겠습니다.